안녕하십니까, GTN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이 시대를 향하여 복음으로 희망을 열어가고 있는 교회 소식입니다. 코로나 4차 팬데믹 시대에 예배실의 10%의 성도들만 초청하여 예배드리고 있는 가운데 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는 말씀 주제로 성전 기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매일 오전 6시부터 오후 10시까지 개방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자유롭게 방문하여 하나님과 직면하며 기도하고 성전 청소 등 하나님의 집을 가꾸는 일에 연합 남녀선교회와 청년교회, 새터민, 교사대학 등 그 어느 때보다도 공동체가 단합하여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고 있습니다.
아마존과 남수단 선교사님의 사역지에 대한 선교 보고가 있었습니다.
나중엔 저렇게 또 배 타고 또 아이들이 가는 거예요.
척박한 땅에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 빛과 같이 달려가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 귀한 간증이 많은 도전과 감동을 주었고, 성도들은 보내는 자로 동참하며 선교지 위해 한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상대를 잘해주면 하나님은 내게 상급을 주시니까. 있어서 그가 그것을 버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중고교생과 대학생 다음 세대에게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교회의 후원에 힘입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크리스천 인재들로 세워지리라 기대합니다.
교회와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방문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숲속 작은 나라 에덴 동산에 안장된 고인들을 찾은 가족들이 추모 예배를 드렸습니다. 고인을 추억하고 천국에서의 만남을 소망하며 남은 자의 삶과 믿음을 돌아보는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교회가 정렬하여 세상을 정렬시키는 거룩한 기독 청년들로 일어나기 위한 청년교회 수련회를 잘 마쳤습니다. 세 분의 초빙 강사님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며 성령 충만한 예배자로 푸르른 그리스도의 계절을 꿈꾸며 시대 앞에 굴복하지 않는 복음자로 거듭나는 수련회였습니다.
다양한 교육과정을 개설하여 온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는 후반기 교육훈련을 개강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방송 미디어 사역입니다.
예정사항입니다. 3040 아카데미를 개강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삶에 들어오는 자리 마더와이즈를 개강합니다.
결실의 계절인 가을에 말씀축제 야베스 축복기도회를 시작합니다.
교사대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상실의 시대를 살아가는 세상에 복음의 능력으로 회복시키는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